이마트에서 아까 그 이마트를 대표하는 브랜드라고 말씀드렸는데,
처음 시행한 거에 대한 굉장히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들 다들 피부가 좋으신가요? <laughs> 반짝반짝하신데. 안녕하세요. 축산물 품질평가원과 함께하는 본격 축산물 토크쇼 육자회담 진행을 맡은 심하루입니다. 오늘 육자회담 주인공분들은요, 축산하면 정말 전문가분들이죠. 축산 상품을 기획하시고 계획하고 개발하고 상품이 소비자에게 가기까지 다양한 역할을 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축산 엠디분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마트 축산팀에서 그 한우 매입을 담당하고 있는 노승민 바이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올가홀푸드에서 축산 엠디를 맡고 있는 김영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축산 엠디란 무엇인가 또 궁금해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축산 엠디란 무엇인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축산 엠디는 농장에서의 원물부터 고객에게 전달되는 상품까지 모든 과정을 책임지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고객의 마케팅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마케팅 방안들 그리고 활동들을 집행하고 기획하고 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고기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닭도 있고 오리도 있고 소도 있고 돼지도 있는데 혹시 주로 담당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국내산 우육을 담당하고 있고요. 예, 주로 다른 품목은 한우 상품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저는 올가홀푸드에서 전체 축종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네.
어, 한우, 돈육, 그리고 계육, 어, 계란까지 전체적인 어, 축종을 관리하고 상품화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정말 고기에 대해서는 빠삭하게 알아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각 회사의 브랜드랑 제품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이마트 한우를 대표하는 브랜드라고 하면은 횡성축협 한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축산물 같은 경우는 무항생제, 동물복지, 그리고 저탄소 인증 같은 공신력 있는 인증기관을 거친 정부 인증 축산물을 바탕으로 어, 고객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가장 호응이 좋은 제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또 올해 처음 시행한 저탄소 인증 무항생제 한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정농장과 협업을 통해서 칠월 최초 인증을 취득을 하였고요. 어, 일반 상품과 선물 세트 두 가지 종류로 고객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네, 이천십육 년 파리협정 이후로 어, 이제 탄소 중립에 대한 글로벌 의제가 어, 대두됨에 따라서 어, 우리나라도 이공오공 탄소 중립 추진 전략을 통해서 전 산업적인 부분에서 어, 탄소 절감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우리 축산업계가 누구도 시행하지 못한 이 저탄소 축산 인증을 처음 시행한 거에 대한 굉장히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마트에서 아까 그 횡성축협 한우가 이마트를 대표하는 브랜드라고 말씀드렸는데, 횡성축협 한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마트와 이십 년 동안 동반 성장을 하면서 고객분들한테 많이 사랑을 받아온 상품입니다. 지리적 표시제라는 인증이 있는데, 그러니까 녹차 하면은 고객분들이 이제 보성을 가장 먼저 떠올리고, 마늘 하면은 어, 예, 의성 마늘 뭐 이런 식으로 우수성을 나타내는 특수 농산물이라는 그 표시제를 인증해주는 예, 그 정부의 인증입니다.
의성. <laughs> 네. 음. 어떤 지역의 특산물을 쉽게 바로바로 알 수 있고 소비자도 빠르게 단어로 인지가 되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히트 상품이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혹시 이제 축산 엠디로 일하시면서 느끼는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직업병 같은 게 혹시 있기도 하나요?
고객분들한테 좋은 상품을 판매하다 보면은 또 저희 자체적으로 이제 테스트도 해야 되고 품평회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고기를 많이 먹어볼 수 있는 게 예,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주 큰 장점. <laughs> 네.
예.
네.
저희는 축산 상품을 많이 다루기 때문에 고기의 특성이라든지 어, 어떤 부위를 먹었을 때 맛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연구하고 개발하거든요.
네. 네.
풍부하고 윤택한 식생활을 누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들 다들 피부가 좋으신가요? <laughs> 반짝반짝 하신데 맛있는 고기를 고르는 나만의 꿀팁 같은 게 있으시다면 뭘까요?
어, 선홍빛의 색깔과 그리고 지방이 산패되지 않고 깨끗한 어, 고기를 고르게 되죠. 축산물 같은 경우는 도축 이후에 사후방지 그리고 연육작용이라는 그 작용을 거치게 됩니다. 이 도축 일자로부터 내가 먹는 날이 어느 정도의 기간이 경과됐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축산물 이력제를 확인하여서 어, 도축 일자를 확인하게 되면은 내가 먹는 상품이 언제 도축되었고 어, 지금 저장 기간이 며칠 정도 지났구나, 그리고 이 저장 기간에 따라서 어, 고기가 얼만큼 부드러워졌구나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laughs> 네, 고르시는데요. 어, 제가 잘 기억해 놓겠습니다. 또 있으실까요?
예, 저는 조금 더 쉬운 방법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앞에서 말씀하신 부분도 다 맞는 부분인데, 고객분들이 매장이나 이렇게 시중에서 접할 수 있는 브랜드 축산물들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브랜드 축산물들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종관리도 하고 사료 관리도 하고 그 사양 관리도 통일화되어서 어느 정도 체계적인 관리를 거쳐서 시중에 유통 판매되고 있는 것들을 브랜드 축산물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어, 어떤 브랜드를 접하셨을 때 이 고기가 좋았다 하면은 그 브랜드를 똑같이 선택하시면은 크게 실패 확률이 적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맛이 이렇게 유지될 수 있도록 관리가 계속 되는 게 또 브랜드인 거죠?
예, 맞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축산 엠디가 알려주는 맛있는 고기 고르는 팁. 이거 진짜 아무 데서나 못 들으시는 거 아시죠? 메모하셔야겠습니다. 요즘에는 워낙 트렌드가 빠르게 진행하기 때문에 어, 발맞춰 가기가 정말 바쁘죠. 우리가 먹는 고기에도 분명히 트렌드가 있을 건데요. 최근 축산물 트렌드가 어떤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이 탄에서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폭발적인 좀 매출 증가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그 매출에 저도 어, <laughs> 한번 했는데요.
네. <laughs>
각 기업마다 주요 타깃층.
어, 저희의 주요 고객층은 오십 대, 육십 대.
저희는 말씀하신 부분과는 조금 다르게
네.